자, 두 번째 파트에서는 여러분들이 데이터 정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데이터 정제를 위해서 행과 열을 제거하는 방법, 그 다음에 중복 데이터를 제거하는 방법, 그 다음에 앞에서 배웠던 그 null 데이터에 대한 처리 방법, 이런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로는 금방 말씀드렸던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공부하는 겁니다. 즉, 행과 열을 제거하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데 쉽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복 데이터, null 데이터를 처리하는 그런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쉽게 이제 앞으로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실습과 같이 우리가 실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 타이타닉 데이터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우리가 보겠는데요. 실제로 이런 타이타닉 데이터를 아까 금방 올렸던 것처럼 이 데이터라고 이제 우리가 이름을 붙였죠. 그러면 이 데이터의 column이 뭔지, 그래서 이 columns라는 라이브러리를 파이썬에서 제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데이터 점 그 다음에 columns 이렇게 쳐주시면, 그러면 실제로 이제 이 타이타닉을 구성한 지금 앞에 설명했던 이런 모든 column들에 대해서 인덱스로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걸 뭐 너무 쉽죠. 그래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그 필드에 대한, 즉 column에 대한 name을 나는 다른 name으로 바꾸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rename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는 이 survived라는 이런 그 칼럼의 이름을 내가 이제 대문자 survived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데이터 점, 그렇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름이 타이타닉 데이터라고 지금 아마 PPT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다음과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타이타닉, 그렇죠. 타이타닉 데이터. 즉 데이터를 우리가 타이타닉 데이터로 이제 옮겨주는 거죠. 이렇게 옮겨 놓고요. 그러면 이제 타이타닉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 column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뭐 알아보고 싶으면 똑같이 이렇게 columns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렇죠? 그럼 타이타닉 데이터라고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타닉 데이터에 내가 column의 형태를 rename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점 rename 하고요. 그 다음에 columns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 columns에 실제 survived라는 이런, 그렇죠. survived라는 field name을 이 콜론을 통해서 이게 이제 여러분들 dictionary처럼 쓰시면 됩니다. Dictionary처럼 survive. 자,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내가 in place 해서 이걸 true라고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 장소에 관련된 실제로 그 field name이 이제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이걸 다시 columns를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이렇게 columns를 해보시면 실제로 이제 그 요 필드가 이 small survived에서 대문자 survived로 이렇게 바뀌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여러분들이 행들에 대한 이름을 다 아마 대문자로 한번 다 바꿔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3분 정도 드릴까요? 타이핑이 너무 느리면 뭐 한번 여러분들이 한 4분, 5분 정도 해보셔도 됩니다. 예, 여유 있게 한번 해보시기. 자, 여러분들 벌써 5분이 지났습니다. 자, 한번 잘 여러분들 체크를 해보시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해봤던 실제 column 이름이 바뀌었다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titanic_data.columns라는 것들을 써보시면 여러분들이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실제 행과 열을 우리가 제거하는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행과 열을 제거하는 과정은 이 drop이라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그렇죠? drop이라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drop이라는 함수를 사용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drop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지금부터 이제 실제 어떻게 제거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 타이타닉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타이타닉 데이터를 한번 우리가 run을 시켜보면 이처럼 survived, p class, 뭐 sex, age 뭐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내가 지금 여기에 보면 실제로 여기 그 p class나 뭐 클래스나 거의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 클래스라는 필드를 내가 없애고 싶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drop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타이타닉 underline data 하고 그 다음에 drop이라는 함수를 쓰는데요. 그 drop의 column은 어떤 column을 내가 지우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 지우는 column은 클래스, 클래스 이렇게 클래스 여기 있잖아요. 요 클래스를 내가 지우겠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설정하시면 되겠고, 요걸 이제 in place 해서 실제 true라고 이렇게 주시게 되면 이제 이 그 타이타닉이라는 데이터에 대한 데이터 프레임에서 이 column 이제 column 중에 클래스라는 column이 이제 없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다 다시 한번 찍어보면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이제 잘 보세요. 여기 보면 embarked 다음에 클래스 다음에 who가 원래 데이터는 있었는데 실제 embarked하고 이게 who가 이렇게 바로 나오죠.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실제로 없애고자 하는 데이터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결국 이제 field name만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렇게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역시 여러분들이 column을 내가 여러 개 없애고 싶다. 그러면 이 column name을 이렇게 두 개를 주시면 되겠고, 그 사이는 이제 콜론을 이렇게 주시면 되겠고요. 뭐 여러분들이 보시면 내가 보니 이제 P class, 오케이. 그 다음에 sex, age, 그 다음에 civil, 이렇게 P arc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보시면 뭐 좀 중복되다 싶다. 그런 경우는 과감히 없앨 수가 있죠. 여기에 보면 who하고 뭐 sex하고는 똑같죠. 뭐 이런 게 이제 거의 똑같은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요 who를 없애고 그 다음에 또 embarked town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실제로 뭐예요? 뭐가 있죠? Embarked town은 뭐 거의 없애면 안 되겠군요. 자, 그러니까 이제 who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embarked 보면 요거하고 embarked town하고는 거의 비슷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내가 이제 또 없애겠다. 그럼 두 개를 없애는 거죠. 두 개를 없앨 때는 이제 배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리스트이기 때문에 여기다 리스트를 이렇게 주시면 되겠고 여기에 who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embarked town, embark town이죠. embark town.
예, markdown. 요 두 개를 내가 없애겠다. 그래서 리스트로 이렇게 주시면 되겠고요. 요걸 run을 시키시면 되겠고, 여기에 이제 타이타닉 데이터 이렇게 해서 찍으시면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없어져서 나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 column이 지금 이제 한 12개로 줄었죠. 그렇죠? 12개로 줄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실습을 여러분들이 한 3분 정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보시죠. 자, 다 하셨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가 행을 이제 제거할 수 있게 그렇게 여러분들이 뭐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게 또 뭐냐면 중복 데이터를 점검하는 겁니다. 중복 데이터를 점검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은 뭐 간단한 데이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우리가 DDD라는 데이터를 만들었네요. 그래서 PD 한 다음에 1차원 데이터 만들 때는 여러분들 시리즈 데이터를 이렇게 쓰시면 된다 그랬죠. Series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데이터로 리스트로 우리가 여기 보면 dog, 그죠? Dog, 그 다음에 cat, 그 다음에 또 dog를 또 만들었어요. Dog. 그 다음에 또 뭐예요? Cat, 그렇죠? 그 다음에 bat, 이렇게 이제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DDD 찍어 보시면 실제로 이렇게 실제 1차원 데이터로 시리즈 데이터가 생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중복 데이터를 점검하기 위해서는 함수 중에 뭐가 있냐면 duplicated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ddd. 그렇죠? 예, duplicated 이런 함수가 있어요. 그러면 실제로 데이터가 실제 여기 보시면 중복이 됐느냐 이걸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복됐는지를 체크하는 거는 첫 번째로는 가장 먼저 나오는 경우는 중복이 됐다고 이야기를 안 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똑같은 데이터가 나오면 이제 중복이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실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형태로 checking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런 것처럼 타이타닉 데이터에 대해서도 우리가 중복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중복을 체크해 보시면 타이타닉 점 그 다음에 duplicated 이렇게 여러분들이 쳐주시면 되겠고, 이 함수 이름으로 이렇게 쳐주셔서 실제로 이 타이타닉 데이터에 중복이 있는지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제로 보시면 되겠고, 그 중에 이제 여기 보면 886번째 행이 중복이 되어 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중복 데이터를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제거를 해 주시면은 분석할 때 동일한 데이터가 다시 한번 들어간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없앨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이타닉 데이터에 대해서 duplicated 형태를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중복 데이터들이 뭔지를 우리가 이제 실제로 알아내는 형태를 보면 다음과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타이타닉 데이터에 대해서 가로 열고 array처럼 이렇게 해서 duplicate 된 데이터만 찾아서 true가 되는 것만 찾아서 보여줘라 이런 거죠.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처럼 보여줍니다. 그러면 지금 앞에서 이제 우리가 데이터 개수를 보면 891개의 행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duplication을 체크를 해가지고 그 데이터를 보니까 107개의 행이 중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복된 데이터들은 아주 디테일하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실제로 우리가 데이터가 중복이 되어 있는지를 쉽게 쉽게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중복을 이제 실제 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이제 중복되어 있는 데이터들이 있다. 그럴 경우 그 데이터를 나는 없애겠다. 이렇게 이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없애는 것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죠. 없애는 거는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 drop이라는 것들을 앞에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duplicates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in place 하고 in place 한 다음에 이게 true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 만약에 duplicated 되어 있는 데이터들이 다 없어진 경우에 실제 자료를 우리가 저장하고자 할 때는 여러분들이 앞에다가 다음과 같이 저장하면 됩니다. 그래서 타이타닉 데이터인데 우리가 duplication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duplication이 no duplicate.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실제로 명시를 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이 타이타닉 no duplicated라는 그런 데이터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보면 duplication이 된 결과가 이제 여기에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실행을 해서 놓게 되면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duplication이 다 없어진 그런 데이터 결과들이 이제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출력을 해 보면 데이터 프레임 이렇게 해서 실제로 한번 출력을 해 볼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출력을 해 보시면은 실제로 이 데이터가 이제 다 아까 중복된 게 107개였죠? 107개? 네, 107개, 여기 107개가 중복이 됐는데 이 중복된 결과가 이제 다 제거된 나머지 거. 그래서 실제로 행이 784개의 행이 이제 중복이 안 된 데이터로 여러분들한테 보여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실습을 해 보시죠. 자, 실습이 다 끝났죠. 여러분들이 이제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null 데이터를 우리가 체크를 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중복이 된 데이터는 이제 없앴고요. 그 다음에 null 데이터는 이제 결국 뭐냐? 그럼 누락되거나 null 값을 갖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게 이제 결국은 dataset의 품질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그 누락되어 있는지 아닌지를 우리가 확인하고 그 위치, 누락된 값이 있는 그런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isNull이라는 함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isNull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한번 보시면요. 자, 타이타닉 하고요. 타이타닉, 그 다음에 데이터, 그 다음에 isNull, 아니죠? isNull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대로 찍어 볼까요? 자, 실행을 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보면 이제 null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true, false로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여기 보시면 첫 번째 행은 뭐 survived는 false고요. P class도 false고 쫙 false죠. 그런데 여기 deck는 null이 나왔죠. 그러니까 실제 이게 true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모든 요소들에 대해서 실제 데이터가 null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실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실습을 한번 해보시죠.
자, 실습이 끝나셨죠? 예. 자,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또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누락된 값을 어떻게 다룰 건지, 그래서 누락된 값을 요약해서 보고 싶다. 이럴 경우에, 그럴 경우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is null 데이터에 대해서 이렇게 sum 이렇게 해주시면, sum이라는 형태로 이렇게 해주시면 실제로 이 그 몇 개의 데이터가 null인지가 이렇게 분명하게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null 값을 제거하는 방식인데요. 실제로 drop na 함수를 이용해서 null 값이 있는 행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rop na라는 겁니다. drop na. 그래서 na는 여러분들 null 데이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null 데이터. 그래서 이 그 실제 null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거를 우리가 없애버리겠다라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 없앨 때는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타이타닉 데이터 하고요. 타이타닉 데이터 한 다음에 drop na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옵션에 in place 하고요. in place equal true 이렇게 해주시면 실제로 이제 NA, 즉 null 데이터가 다 drop이 돼버리는 거고 그 drop된 데이터들이 이제 실제 없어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없어지는 걸 보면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실제로 데이터의 개수들을 보시고 보면 실제 여기 보면 784개가 우리가 원래 레코드가 있었는데 이 null 데이터를 다 없애고 나니 결국은 뭐냐면 레코드가 181개밖에 남지 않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겠고, 이런 결과의 데이터를 한번 여러분들이 찍어 보시면 실제로 181개에 대한 정보들이 이렇게 쭉 나오고 실제로 null이냐 아니냐 이걸 판단하면 전부 다 이제 null 데이터는 없어졌기 때문에 모든 필드에 대한 null 데이터는 아무것도 없다. 즉 0이라고 나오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됐죠? 자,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니까 여러분들 꼭 이걸 한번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null 값을 이제 제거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drop na를 사용해서 열을 제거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titanic underline data drop na 하고 거기에 옵션들을 여러분들이 줄 수가 있는데 그 옵션에 보면 axis 1이라는 형태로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axis 1이다 그러면 누락된 값이 포함된 열을 다 없애라 이런 거고요. 만약에 0이다 그러면 누락된 값이 포함된 행을 제거하는 겁니다.
알겠죠? 행을 제거하는 거는 0, 이 열을 제거하는 거는 1 이렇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옵션을 주지 않으면 실제로 행이 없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null이 들어가 있는 행이 무조건 없어진다. 이렇게 꼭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우리가 null 데이터를 그러면 바로 없앨 거냐? 그렇죠? 바로 없앨 거냐? 바로 없애면 데이터들이 많이 이제 사라지겠죠. 그래서 데이터는 살리면서 실제 null 데이터를 다른 값으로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illNa라고 있는데 이 fillNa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새로운 데이터로 null 값을 만들 수 있도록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실제로 이제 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하면 됩니다. 그래서 타이타닉 데이터, 그 다음에 age라는 필드가 있는데 그 필드에 실제 fillNA 채우는 방법은 타이타닉 데이터의 age 정보를 다 구해서 거기에 평균, mean이라는 평균을 구해 가지고 실제로 대체하겠다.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지금 보시면 우리가 많은 이 작업들을 했죠. 많은 작업을 했는데 다시 한번 여기 타이타닉 데이터를 이렇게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이타닉 데이터를 다시 이렇게 불러와 보죠. 왜 그러냐면 앞에 있는 데이터들이 전부 가공이 됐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전처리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이렇게 불러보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나이에 대한 실제 이 데이터가 있죠. age 데이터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null 데이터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null 데이터는 우리가 평균으로 채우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럴 때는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된다. 타이타닉 데이터, 그렇죠? 데이터 하고요. 그 다음에 age 데이터에 대해서 실제로 fill NA를 하는데 fill NA, 그죠? NA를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타이타닉 데이터 하시고 age에 대한 그런 평균을 구해요. 그래서 mean 하면 이렇게 평균이 구해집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걸로 replace를 하라. In place true 이렇게 주시면 그러면 이제 실제로 요 명령이 결국은 age에 대해서 null 데이터가 있는 경우는 그 null 데이터를 우리가 평균으로 우리가 채워라.
이게 이제 그 명령이 되겠고요. 그래서 요걸 갖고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 타이타닉 데이터를 우리가 출력을 해보면 이 그 age 요 부분에는 다 이제 null이 없고 채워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여기에 이제 실제로 is null, 그렇죠? is null, 그 다음에 sum 이렇게 해보시면 실제 섹스에 대한, 아니, age에 대한, 그렇죠. age에 대한 그런 데이터들은 전부 이제 없어진 걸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 2분 정도 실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파트에서 배운 주요 내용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pandas 데이터 프레임에서 행을 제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시오. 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실제로 행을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특정한 행을 제거하는 그런 형태인데, 기본적으로는 뭐 여러분들이 실제로 우리가 drop이라는 그런 함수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실제 데이터를 제거하는 그런 부분을 아마 보셨을 거고요. 실제로 이제 null 데이터들도 이 drop을 사용해서 제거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잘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pandas 데이터 프레임에서 null 데이터를 찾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 보시죠. 그렇죠. 여러분들 잘 아마 대답하셨을 건데, null 데이터를 찾는 거는 뭐 isNull이라는 그런 라이브러리 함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isNull이라는 것들을 이용하게 되면 null이 있느냐라는 거죠. 그럼 null이 있으면 그 null에 대해서 데이터를 주면 되겠고, 특히 isnull.sum 이런 것들을 쓰게 되면 null인 데이터의 그 개수의 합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그런 결과를 여러분들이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장에서는 여러분들이 pandas의 데이터 프레임에서 다음과 같은 명령들을 수행하는 방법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행과 열을 삭제하는 방법 했죠. 그 다음에 값을 대체하는 방법도 했고요. 그 다음에 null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법, 이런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중복된 행을 제거할 때는 duplicates라는 함수를 쓰지만, 그 다음에 이제 그 특정한 아예 행을 없애고자 할 때 또는 실제 열을 없애고자 할 때는 여러분들이 drop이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점점 이 pandas에서 데이터 분석을 위한 데이터 전처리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공부를 하고 있죠. 예제를 통해서, 특히 타이타닉 데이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과정들을 이제 공부해 가면서 보다 더 친숙한 데이터 전문가로 이제 여러분들이 발돋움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굉장히 여러분들이 지금과 같이 잘 실습을 해보시면 데이터 분석가로서의 성장을 꼭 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